네. 나중에 많이 좀 할까요?
파마 일로 와. <laughs>
모르시하고.
어? <laughs> 어, 진짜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파마 신났어요.
자, 파마의 오줌 바쁘단다.
오늘의 메뉴는 파마와 전혀 이제 어우 깜짝이야.
음.
이거 매워. <laughs> 그럼 안 매운 걸로. <laughs> 저 지금 먹을 준비 됐다고요.
그리고 저는 약간 고기 쪽에 서 있는데
<laughs>
뭐 하나 줄까?
응, 이미 달려갔는데?
뭐지?
파마는? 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어 진짜.
힘줄.
자, 힘줄. 자, 우리 파마용 힘줄 되겠습니다. <laughs> 관심 없대.
안 먹어?
자, 먹어, 먹어, 먹어.
던졌어. 어, 던졌어.
아, 다시 주워갔어.
<laughs>
왔어요.
어디 넣었어?
<laughs>
뼈 하나 줄까?
네.
인자.
<laughs> 어, 이불. <laughs> 아야, 안 먹는 척 하지 마. 생기기 시작했어. <laughs>
아, 나 어느 올랐나?
아, 몰랐어. 전혀 몰랐나 봐. <laughs> 어, 니가. <laughs>
몰라. 어, 내렸을 때 이제 내려가. 엄마 이제 내려가. 엄마 이제 내려가자. 어, 내려가자. 옳지, 내려가자 이제.
안 돼!